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전기 주먹 마이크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선 주먹 마이크를 사용하면 바쁜 업무 수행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의 업무 집중에 큰 도움을 주고, 액세서리에 대고 말하는 사람의 말소리 크기나 방향에 상관없이 더욱 선명한 음질로 명확한 의사소통이 가능하여 안전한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어, 큰 사이즈의 피티티 버튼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장갑을 착용하거나 작업복 내에 거치하여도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주먹마이크 사용법을 볼까요? 네, 이렇게 무전기와 타입에 맞는 주먹 마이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면 마이크 잭을 무전기에 꽂고 마이크의 피티티 버튼을 눌러 송신을 합니다. 꽂고 피티티 버튼을 눌러서 송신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무전기 주먹마이크 시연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참, 주먹 마이크는 핀 타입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매하시기 전에 무전기에 사용되는 이어폰 핀 타입을 꼭 확인해 주세요. 네, 무전기티비는 다음 영상에서도 다양하고 유익한 각종 무전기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